웨이드는 자주 무용담을 늘어놓곤 했다. 그 중에서도 미드웨이 해전은 황당한 내용이 많았지. 얘기할 때마다 조금씩 내용이 바뀌기도 했고, 제로센 숫자나 일본군 항모가 추가되는 식으로. 그러다가 어느 날 미드웨이 해전 보고서를 봤는데 허풍이라고 생각한 일들이 놀랍게도 대부분은 사실이었다.
좋아. 우리 주 목표는 일본 해군의 항모 두 척이다. 브이에스와 브이비 편대가 하나씩 맡는다. 제육 전투 편대가 지원할 거다. 날씨만 도와준다면 순식간에 치고 빠질 수 있을 거다. 승리하면 태평양은 우리 차지다. 이제 가서 일본 놈들 항모를 날려버리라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태평양의 운명이 걸린 전투라니.
걱정 마, 헤르난데스. 나만 믿어.
그러시겠지. 가자, 잭슨. 비행기 정비는 아침에 끝났어. 갑판에 준비되어 있을 거야.
이름도 지어주었다고.
뭐라고? 우리 비행기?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안 물어봤잖아.
정찰기가 놈들 항모 위치 파악했겠지?
그래야지. 이번에 성공하면 영웅으로 남을 거라고.
그래 있지 아시아. 영웅이니 뭐니 하려면 일단 살아남아야지. 미친 스턴트는 작작하라고, 알았어?
스턴트? 아, 야.
아이 새끼, 네가 왜 아직 진급 못하고 있는지 알아?
<laughs> 모른다, 이 자식아.
그놈의 웨이드 잭슨 쇼 좀 작작해. 이건 전쟁이라고. 살아서 집에 돌아가면 장땡인 거야.
꼬리에 제로센이나 잘 떼어내. 그럼 집에 갈 수 있어.
거기 엘리베이터 좀 잡아주십시오. 잭슨 잡아. <clears throat> 올려주십시오.
야, 잭슨, 이번에 성공하면 훈장 몇 개나 딸 것 같냐?
아예 우리 이름으로 훈장을 새로 만들걸.
위에 올라가서 팀워크 명심하라고. 아마 제대로 대형 유지 안 하면 데이비스가 널 갈아 마실 거야.
아, 대형은 귀찮은데.
말하는 거 보셨죠? 이것 봐. 비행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 계속 맑기를 빌자고. 가자. 아가씨가 기다려. 일할 시간이야.
네가 제로센 더 많이 잡는다에 십 달러 걸지.
바람 좀 넣지 마십시오.
슈가 세븐틴 무전 체크한다.
아주 잘 들린다.
인터컴 이상무.
비행전 점검 신호야, 웨이드. 후방 승강타 확인해. 승강타 확인. 좋아, 다음은 보조 날개.
우측 날개 확인.
다음은 왼쪽 날개.
좌측 날개 확인.
좋아, 이제 엔진 시동이다. 살살 걸라고.
시동 건다.
괜찮네. 긴장 풀어, 잭슨.
슈가 세븐틴, 여기는 타워. 이륙을 허가.
좋아, 그럼 이륙하자고.
준비됐어?
넌 너만 준비되면 가는 거지. 좋았어, 간다. 최대 출력. 백 퍼센트. 명심해, 잭슨쇼 금지야.
재미없는 새끼.
새끼야, 넌 이걸 재미로 하냐? 그래서 이름은 언제 알려줄 거야?
무슨 이름?
이 비행기 이름 말이야.
<laughs> 뭐야, 그거 생각하고 있었냐?
아니, 다른 말할 거리 있어?
하!
그래, 말하기 싫으면 말하라.
슈가텐의 빅터 편대 전개에게 누가 대형 이탈한 거지? 저거 이상한데. 뭐야 저거?
이런 미친.
미친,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놈들이 아군 뇌격기를 노린다. 전투기는 아직이다. 에스 세븐틴이 맡아서 처리해.
알겠습니다. 페르난데즈 후방 잘 봐.
엠지 사격하자!
아군 뇌격기를 보호해야 돼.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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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꼬리에 붙었다. 도와줘. 비상 탈출 시도한다. 손상이 너무 심해. 세계 탈출한다. 역시 에이스답군. 잘했다. 적을 모두 격추했다. 다들 대공포 조심해. 함대에 접근한다. 일본 함대가 보인다. 침착하게 접근해. 메이데이 메이데이 탈출한다. 편대 폭격 개시.
수확하지.
강화 개시.
입구 항로로 헤르난데즈.
정신 바짝 차리고 적공격 조심해.
고도.
삼천 피트. 대공포 사격 피해. 이천 피트. 전기 이제 거의 다 됐다. 스코프 사용해.
거의 다 됐어.
젠장 빨리! 젠장 기도 올려 빨리! 잘했다 에스 세븐틴. 아주 벌집을 쑤신 것 같군. 사방이 제로센 천지야. 빨리 길 뚫어야 돼. 대공포 처리하기 전까진 불가하다. 당분간은 낮은 고도를 유지하도록. 젠장 제로센 더 있다. 세계 너무 많은데?
이거 위험해지는데. 꼬리에 제로센 붙었다. 명중이다.
이겼어!
이런 염병을.
어딜 도망가려고?
적 지원이 더 오고 있다. 놈들이 더 온다. 좋았어. 제로센이 또 출격한다. 대체 어디서 이렇게 기어나오는 거야? 빨리 제로센 숫자를 줄여야 한다. 제로센이 더 오고 있다. 놈들이 공격한다. 이대로 계속 가자고. 잘 쐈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뇌격기가 전부 당했다. 공격이 너무 심해. 모두 올려야 된다. 브이투 편대가 응답이 없다. 손실이 너무 심해.
진짜!
우리에 붙었다. 에스 나인을 잃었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비상 탈출한다.
여덟 시 제로센! 새끼가 어디서?
여기서 도와줘. 제로센이 더 온다. 너는 못 버텨. 손실이 너무 심해. 니들은 폭격도 못할 거야. 지금이라도 가야 돼. 메이데이, 메이데이, 탈출한다.
아홉 시에 적이다. 새끼가 어디서?
여기서 도와줘. 제로센이 더 온다. 더는 못 버텨. 손실이 너무 심해. 니들은 폭격도 못할 거야. 지금이라도 가야 돼.
다섯 시 제로센!
아우, 샷! 시에 적 조심해. 다들 임무 집중해.
아, 제발! 아홉 시 쪽 조심해!
제길, 제길, 제발. 이대로는 다 죽어. 대공포고 뭐고 고도 올려야 돼. 조심해. 세 시 방향에 적 브이에스브이비 전기. 두 번째 강화 준비하라. 상승해서 일단 구름 속으로 들어가.
아, 이거 죽었다고 봐도 되나?
여기선 안 죽어. 여기는 에스 세븐틴. 폭탄 있는 비행기는 모두 준비해. 마지막 급강하를 실시한다.
야, 뭐?
최대 고도까지 상승했다가 강하하면 돼.
바로 뒤에 붙었어!
이런 제길, 놈들이 아직도 쏜다.
다들 빨리! 거의 벗어났다!
나 놀렸나? 안 보이는데. 다들 조심해!
이런 씨!
에스 세븐틴 맞은 것 같은데 상태 괜찮아?
문제 없어!
전방에 제로센이다. 조심해! 처리해! 대형 반드시 유지! 놈들을 뚫고 간다! 제로센 이쪽으로 온다! 진짜 뛰어 사망해! 에스 세븐틴 함대 상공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고도 올려! 날려버려! 놈들 다 보여? 강화고도에 거의 도달했다. 적 함대 상공이다. 폭격 준비! 두 번째 항모를 폭격해야 한다. 폭탄 현황 에스 에이틴 있습니다. 에스 쓰리
에스 세븐틴 살아있습니다.
또 있나? 그럼 에스 세븐틴하고 에스 에이틴이 맞는다. 우리 뒤에 붙어. 폭탄 잘 떨구라고.
이거 제대로 똥줄 타겠는데 그래.
그런 셈이지.
전기 에스 세븐틴을 엄호해.
고도!
모든 게 깨졌어.
그럼 시작 감으로 간다!
맞았어. 비상 탈출한다. 잭슨, 꼭 해내라고.
착하게. 몇백은 남았어. 조금 더. 나와간다. 잭슨 지금.
웨이드는 영웅보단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것 같다. 최고의 파일럿이란 건 인정하지만 팀이 있어야 자신의 가치가 드러나는 법인데 언제쯤 그걸 깨달으려는지.